안녕하십니까. 첫 시간에는 MakeCode 사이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Code 사이트는 블록 형태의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래밍을 체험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우리는 마이크로비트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 블록 에디터의 모습입니다. 크게 세 부분, 시뮬레이터, 블록 그룹, 작업 화면으로 나뉘어집니다. 오늘은 기본 블록 그룹을 활용하여 프로그래밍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있는 Show LED 블록을 시작하면 실행의 위치에다가 놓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블록 안의 박스를 마우스로 하나씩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더하기 모양의 무늬가 시뮬레이터에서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음과 같이 전체 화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기본 블록 그룹의 정수를 출력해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숫자를 입력하면 시뮬레이터에 있는 25개 LED에 순차적으로 더하기 표시 2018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문자 출력 블록입니다. 아직까지 한글은 지원이 되지 않으나 대문자, 소문자를 구분하여 출력할 수 있습니다. 기본 블록 그룹을 이용하면 간단한 순차 구조를 체험해 볼 수 있으며 블록과 블록 사이의 실행이 빨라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일시중지 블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millisecond 단위는 1000ms당 1초에 해당하는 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지금까지 만들었던 블록들을 그대로 무한반복 실행 블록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면 실행을 했을 때와 다르게 우리가 넣었던 더하기 2018 마이크로비트라는 명령의 출력이 무한히 반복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탭을 누르면 우리가 썼던 블록 언어의 원래 모습인 자바스크립트라는 언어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만든 프로그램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프로젝트의 명을 정한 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과 같이 hex라는 확장자를 가진 파일이 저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이 있는 폴더를 열어서 이 파일을 마이크로비트라는 드라이브로 보내기를 하면 됩니다. 먼저 PC에 마이크로비트를 USB로 연결해 두어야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들고 있는 마이크로비트를 통해서 우리가 만든 프로그램을 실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만든 프로그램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프로젝트 공유를 선택하면 다음과 같이 URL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URL을 복사하여 인터넷 주소창에 입력하면 나의 프로그램이 다음과 같이 확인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하는 프로그램의 블록 그리고 시뮬레이터까지 확인을 할 수 있고 역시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끝으로 내가 궁금해하는 블록이 있을 때는 블럭에 마우스를 갖다 댄 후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오른쪽 창에 다음과 같은 도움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입력 블록 그룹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